안녕하세요. 이번 문제는 팔십일 번 문제입니다. 다음 복소수 z에 대하여 이 등식이 성립할 때 두 실수 에이비에 대하여 팔 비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제곱의 값을 구하시오라는 문제인데요. 자, 여기 z를 한번 적어볼게요. z는 사분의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삼 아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양변에 사를 곱하면요. 사 제트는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삼 아이 이렇게 되고 마이너스 일을 이항하면요. 사 제트 플러스 일은 루트 삼 아이가 되는데요. 양변을 제곱하죠. 그러면 십육 제트 제곱 플러스 팔 제트 플러스 일은 마이너스 삼이 되는데요. 이렇게 이항하면 십육 제트 제곱 플러스 팔 제트 플러스 사는 영이 되고 양변을 사로 나누면 사 제트 제곱 플러스 이 제트 플러스 일은 영 이런 식이 나옵니다. 자, 이런 식이 나왔는데 뭔가가 안 떠오르죠? 이걸 조금 바-, 더 바꿔보면 사 제트 제곱은 이 제트 제곱 플러스 이 제트 플러스 일은 영 이렇게 쓸 수 있는데요. 그래도 뭔가 안 떠올라요. 그런데요, 여기 이 제트가 똑같이 있어서 이걸 t로 치환하면 t제곱 플러스 t 플러스 일은 영 이렇게 됩니다. 이제 뭔가가 생각나나요? 이게 나오면 예, 양변에 t 마이너스 일을 곱하면요. t 마이너스 일을 곱하면 여기 t 마이너스 일 곱해도 영이잖아요. 이걸 전개하면 t 세제곱 마이너스 일은 영이 되죠. 그래서 결론적으로 t 세제곱은 일이 나옵니다. t 세제곱은 일인데요. 이때 t가 뭐였어요? 이때 t가 이 제트였잖아요. 그래서 이 제트의 세제곱이 일이 됩니다. 자, 이런 식까지 우리가 구해냈는데요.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 제트는 일이 되고 z는 이분의 일까지 구하면 이건 안 됩니다. 왜냐면 z가 이분의 일이 아니죠. 이건 실수인데 저기다 허수잖아요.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곱했을 때요. 여기서 나온 값이 이 제트는 일이에요. t가 이 제트였으니까. 그게 아니라 여기서 나온 z가 바로 이 값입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제트 세제곱은 일이라고 해서 이 제트는 일, z는 이분의 일까지 만들어내면 안 됩니다. 이건 성립하지 않고 여기까지입니다. 여기까지 이 제트 세제곱이 일이 된다. 이거 여기까지 여러분들이 구해놓고 문제를 이제 풀면 됩니다.